만약 오 년 전 혹은 십 년 전으로 돌아갔을 때 단 하나의 자동차 종목을 골라야 한다면 어떤 종목을 택하실 건가요? 아마도 테슬라일 겁니다. 테슬라만큼 가파른 성장을 보인 자동차 기업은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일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우리의 선택은 여전히 테슬라여야 할까요? 아닙니다. 최근 일 년 동안 테슬라의 주가는 약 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와 비교했을 때 압도적인 주가 퍼포먼스를 보인 자동차 종목은 리오토죠. 리오토의 주가는 같은 기간 무려 삼십오 점 육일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특히 최근 리오토를 포함한 중국 전기차 스타트업은 매우 좋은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리오토와 니오 그리고 엑스펑이 상장되어 있는데요. 이들은 모두 최근 육 개월 동안 테슬라보다 더 높은 주가 상승을 달성했습니다. 같은 기간 테슬라의 주가가 삼십삼 점 일오 퍼센트 오르는 사이에 리오토, 니오, 엑스펑의 주가는 각각 팔십육 점 공일 퍼센트, 사십일 점 사오 퍼센트, 팔십육 점 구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매우 우호적인 중국 내 사업 환경입니다. 전기차가 중국에서 너무 잘 팔리고 있는 거죠. 지난해 중국에서 판매된 전체 차량 중 사분의 일이 전기차였습니다. 미국은 칠분의 일, 유럽은 팔분의 일이 전기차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정말 엄청난 성과인데요. 미국과 유럽은 그 누구보다 전기차로의 전환에 힘을 쏟고 있기 때문이죠. 칠월 십칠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포함해 중국에서 클린 카 판매량은 이천이십이 년 오백육십칠만 대를 기록했는데 이는 전 세계의 절반이 넘는 수치입니다. 엄청난 양의 친환경 차량이 중국에서 소비되고 있으니 당연히 중국 전기차 기업들도 빠른 성장을 이룰 수밖에 없겠죠. 이처럼 전기차가 잘 팔리는 배경에는 안정적인 충전 인프라가 있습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이 년에만 무려 육십사만 구천 개의 공공 충전기를 추가 설치했는데 이는 글로벌 추가 설치 충전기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 규모입니다. 넉넉한 인프라가 판매 증가로 연결이 되고 다시 늘어난 전기차 공급은 더 공격적인 인프라 확대로 이어지는 선순환이 만들어졌습니다. 블룸버그는 중국의 전기차 기업이 성장하는 이유 중 하나로 정부의 당근과 채찍을 강조했는데요. 블룸버그에 따르면 상하이 등 지방 정부들은 최대 만 위안의 인센티브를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정부는 클린 카 구매자들에게 세금 감면 혜택을 주고 있죠. 여기에 다른 국가와 마찬가지로 중국 정부도 전기차 제조업체들에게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채찍을 살펴보겠습니다. 베이징을 포함한 중국의 붐비는 도시들은 도로의 자동차 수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즉 소비자들은 내연기관 자동차를 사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거죠. 또 중국 정부는 제조업체들에게 강력한 허들을 만들었는데요. 클린카를 만들면 점수를 주고 연료 소비가 많은 차를 만들면 벌금을 매깁니다. 그리고 이런 점수는 중국에서 사업을 장기적으로 영위하는데 매우 중요한 관리 대상이 되죠. 삼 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번스타인의 유니스 리 애널리스트는 중국 전기차 시장에 대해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으며 잠재적 승리자로 리오토를 꼽았습니다. 리 애널리스트는 목표 주가를 삼십팔 달러에서 오십 달러로 높였는데요. 리오토의 판매 성과에 주목한 겁니다.
리오토의 실적과 전망에서 동종업체보다 프리미엄을 받을 자격이 있다며 우리는 리오토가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안정된 상태에서 약 십 퍼센트의 영업마진에 도달할 수 있다고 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리오토의 최근 분기 실적을 살펴볼까요? 일 분기 리오토는 오만 이천오백팔십사 대의 차량을 인도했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육십오 점 팔 퍼센트, 직전 분기 대비 십삼 점 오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성장세가 수그러들지 않고 이어지고 있다는 의미죠. 더 많이 팔았으니 매출도 당연히 급등했겠죠. 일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구십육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한 이십칠억 사천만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테슬라가 촉발한 전기차 가격 전쟁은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채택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경쟁력은 중국 기업들의 주특기이기도 하죠. 중국 전기차 기업들은 자국 내에서 확실한 기반을 다졌고 이제는 해외로의 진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유럽과 동남아시아 등이 타깃 국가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미국 시장으로도 진출을 하게 되겠죠. 이 같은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 미국 증시에 상장된 세 개의 중국 전기차 종목 리오토와 니오 그리고 엑스펑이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항상 관심에 두어야겠습니다.